안심콜 서비스 무상 지원 안내입니다. 안심콜 서비스는 방문자가 사업장마다 부여된 안심콜 번호로 전화를 걸면 출입 시간과 전화번호가 자동으로 저장되는 서비스인데요. 음식점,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서비스 이용을 원하는 업소는 구청 담당 부서에 문의 후 인터넷 또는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도시안전과 02-860-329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2학년도 취학통지서 온라인 제출 서비스 안내입니다. 2022학년도 취학 예정 아동의 취학통지서를 온라인으로 조회하고 제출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이용 가능한 대상은 취학 아동의 세대주, 부모, 조부모로 20일까지 서울시 온라인 민원 홈페이지에서 공인인증서 확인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자치행정과 02-860-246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1년 12월 자동차세 납부 안내입니다. 자동차 건설기계 등록원부상 소유자를 대상으로 12월 31일까지 소유분에 대한 자동차세 납부가 진행되는데요. 납부 기한은 12월 31일까지로 인터넷, 전용계좌, 금융기관 등을 통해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부과과 02-860-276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